자, 이제 문학 개념어 가는데 몇 개 안 남았습니다. 고전소설하고 몇 개 아닌데 그냥 여기 있는 것들은 약간 좀 상식에 가까운 문학 용어다라고 생각하고, 자, 아까 실제 문제 학교별 풀어봤지요. 문학 용어 안다고 실제 문제가 맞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문학 용어 배운 건 잘한 거지만, 문법 개념 배운 건 잘한 거지만 그게 끝은 아니다. 그게 시작일 뿐이다라는 뜻이야. 아까 현실을 보면 그때 다음 주도 계속 풀 거야 그거. 다른 학교 어느 학교 해줄까? 니네 학교 없어. 어느 학교 해줄까? 니네 학교 옛날 거 있어. 옛날 거. 옛날 스타일. 중흥고 한번 해볼까? 다음에 더 여기는 해지 뭐 너희 듣고 뭐. 니네 학교 거 학교 퀴즈 문제 분석해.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지. 그죠? 그런 식의 2월달입니다. 오케이. 자, 그런 거 알고 우리가 개념을 하자라는 뜻인 거예요. 자, 전의 형식과 가전체다 뭐 이런 용어들 배우는 거지 뭐. 한문 문체에서 유래한 것으로 인물의 행적에 초점을 두어 인물 소개하고 행적하고 인물평, 평이 뭐예요? 인물 평가하는 구성 자체를 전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홍길동 전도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그런데 가전체가 뭔 줄 아니? 가전체가? 어떤 사물, 물건을 의인화하여가 중요해요. 가전체란 어떤 사물. 그럼 어떤 사물, 주로 많은 사물이 뭔 줄 아니 이거? 술 의인화하여서, 혹은 지팡이를 의인화해서, 혹은 엽전 있지, 엽전, 동전을 의인화해서 뭐 이런 식인 거예요. 혹은 대나무를 의인화해서 등등을 의인화해서 그 가게와, 그 가게가 그러니까 술의 가게, 지팡이의 가게, 엽전의 가게, 대나무의 가게, 가족의 계통과 생애, 그의 개인적 성품, 공과가 뭐야? 공과 허물, 공과 등을 기록한 전기, 즉 인물의 행적에 초점을 두어서 뭔가 하는 전기적 형식의 글을 가전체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의 형식에서 더 발전된 게 가전체 소설. 그럼 여기 보자. 가전체라는 말은 고려 중기에 성행한 가전체의 대표적 국순전. 뭐를 의인했을까 이거? 야, 니네 그 술 백세주 어디가 팔어? 국순당이야. 국순당. 술 회사 이름이야. 만든 국순전. 뭐겠어 이건? 술을 의인화했겠지. 국선생전. 이것도 술이야. 뭐 이런 거야. 공방전. 별표. 공방전 정말 많이 나온단다. 엽전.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옛날 엽전 이렇게 상평통보 이렇게 생겼잖아. 왜? 엽전.
야, 웃긴 건 공이 뭔 줄 아니? 공이? 공이 둥글다야. 이 방이 네모나타야. 그래서 공방전이야. 돈. 얘들아, 돈하면 뭐가 문제겠어? 돈은 원래 누가 만들었는데 원래 사람들이 돈에 욕심이 많았는데 뭐 이런 얘기인 거야. 근데 돈도 되게 사람들이 탐욕적으로 원했었는데 돈은 사람들을 피폐하게 만들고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 사회의 문제점을 비판 풍자야. 그래서 가전체는 거의 다 돌려서 비판이기 때문에 풍자 정신이 있는 거란다. 그리고 죽부인전, 죽부인전이 대나무겠지. 그래서 계세징인이 뭐니? 계도하다지. 계도. 계도가 뭐야? 사람들을 깨우치다가 계도하다야. 얘들아, 너희들이 고등학생들이야. 이제 너희 입시생이야. 정신 차려. 무슨 게임하고 뭐 이런 거 아니야. 나 계도한 거야 지금 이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계세징인, 경계하고 징벌함을 목적으로 하여 쓰는 교훈적이며 서사적이 뭐라고 했지? 서사적이? 이야기. 스토리가 있으면 내가 서사라고 했다. 그리고 우의성. 우의성이 뭐야? 사물과 사람을 돌려서 비판하는 게 우의적이다. 그래서 풍자적이다가 맞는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설화와, 야, 설화에는 뭐뭐 있다고 했지 내가? 신화, 전설, 민담, 이 세 가지를 설화적이다라고 했었지. 고전 소설을 중간 교량 역할하는 것이 가전체 소설이다라고 하는 거야. 가전체 외웠습니까? 그래서 자, 요거 한번 읽어보자. 국순전이야. 너희가 한번 읽어보고 가전체 소설의 특징을 한번 인식하기 바란다. 시작. 자, 이렇게 하는 거야. 도량과 인품을 갖춘 국순, 술의 의인화야. 방탕한 군주에게 등용돼. 방탕한 군주가 뭘 좋아했겠어? 그러니까 술은 항상 이런 건 뭐냐면 얘의 장점도 얘기하고 얘의 단점도 얘기하면서 비판하는, 항상 긍정적 속성과 부정적 속성이 있다고 했지. 그러면서 이 사회의 문제점을 얘기하는 게 가전체 소설이야. 세상을 어지럽히기도 하겠지. 은퇴해서 죽는다가 전체야. 국순의 자는 좌우이다. 이렇게 인물을 평가, 인물처럼 사람처럼 얘기하지만 사람이 아니야. 술의 의인화야. 농서 사람이다. 조상까지 얘기한다. 조상까지. 이게 뭐야 이게? 가계도라고 했지. 가계도. 쭉 족보. 순이 권스럽고 일을 맡게 되자 약간 신하가 된 거야. 신하, 순이.
어진이와 상이고 손님을 대접하면서 늙은 봉이하고 술고기 중이며 고사하고 종묘할 때 제사. 술이 무슨 말이야? 이때 다 술이 필요할 때지. 진짜. 야, 구정 때 술 따르잖아. 어른들 술 마시잖아. 일찍이 밤에 잔치할 때도 그와 궁인만이 모실 수 있었고 근신 참여하지 못하겠다. 그러니까 술은 누구야? 그와 궁인만 모실 수 있었고, 그러니까 궁에 있는 왕만 먹을 수 있었다. 곤드레 만드레 취하여 정사를 폐하는, 정사를 폐하는 거 뭐야? 정치를 안 하는데도. 술은 입에 자갈을 물린 듯 말을 못하지만서 예법의 선민들은 미워합니까? 뭐야 이건 또. 술을 싫어했겠지. 술이 망조예요 라고 했다라는 거야. 근데 위, 나라, 왕은 보아였다. 신하들은 술 먹지 말라고 했는데 왕은 술을 좋아했다. 이런 뜻이야. 자, 사신 이게 무슨 사자니 얘들아? 역사. 역사를 기록한 신하는 이렇게 말했다. 이게 뭐야 이거 이제? 인물의 평가지. 얘들아, 인물의 평가지. 이거는 원래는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인물의 평가하는 걸 내가 저번에 뭐라고 했어 이런 걸. 저거 뭐라고 그래 이걸? 서, 술, 자, 의, 개, 이평인 거야. 이걸 뭐라고 그래? 편, 집, 자, 적, 논, 평 같은 게 이거야. 알겠니? 국시의 조상의 백성 공로가 있었고 청백을 자손의 울창한 주나라 이런 같이 향기로운 덕이 하나님께 이르렀으니 기풍이 있겠다 하겠다. 하천한 들병의 지혜로 항아리 창을 낸 가난한 집에서 일어나 선발을 조정에서 담론하면서 갑으로 아래지 아니하고 왕실이 어제 붙들지 못하여 천하 우승. 이건 술에 좋았던 점이 여기고 술에 안 좋은 점은 여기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 평가하고 있는 거야. 평가가 뭐냐 얘들아? 평가가 뭐야? 긍정적인 부분 평가, 부정적인 부분 평가로 끝나는 게 무슨 소리다? 가전체 소설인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 공방전이 그렇게 고1, 고2, 고3에 많이 나와. 이 공방전이. 그래서 너는 나중에 원래 공방전도 한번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알고 있으면 참 편해요. 공방전 내용이. 그러면 내가 공방전을 또 뽑아줘야겠지? 나중에 들을래? 상식으로 알아뒀으면 좋겠다는 뜻인 거예요. 공방전을. 엽전과 관련된 이야기, 돈에 관련된 이야기. 얘는 지금 국순전이니까 술에 관련된 이야기. 이 정도면 되겠습니까? 오케이. 됐고 됐고 넘긴다. 자, 그 다음 장면의 극대화 가볼게요. 열거와 대꾸 등을 통한 이 하지지가 무슨 문체니 이게?
자, 열거와 대구를 통한, 야, 이게 무슨 확장적 문체랍니다. 별로 문체 다 있어요. 확장적 문체가 뭐야? 확장됐다라는 거겠지. 열거를 통해 확장, 대구를 통해 확장적 문체. 야, 이씨, 확장적 문체. 생동과 선시간 중에 장면의 극대화. 그러니까 장면의 극대화 별표치고 이게 뭐냐면, 얘들아, 어떤 하나의 장면이 뭐야? 시간과 공간이 설정된 무대에서 인물과 인물들이 뭔가 사건을 진행하는 것을 어떤 하나의 장면이라고 하고 씬이라고 하잖아. 근데 얘를 다시 뭐 했대요? 얘를 다시 뭐 했대? 극대화했다라는 건 간단하게 줄였다라는 거야. 되게 되게 많이 확대했다라는 거야. 확대하는 방법이 뭐라는 거야? 열거와 대구, 나열로 극대화했다라는 건, 그러면 얘는 이 장면은 사건 전개 속도가 빠르겠니 느리겠니? 속도가 느리다라는 뜻이 있는 거죠. 그러면 왜 이거를 장면을 극대화시켰겠니? 되게 흥미와 감동과 주제와 재미와 그런 걸 주려고 뭐 한 거다? 극대화했다라는 거지. 가장 재밌는 부분은 오래 끌고 재미없으면 바로 제끼는 거지. 그런 부분이 어디냐라고 하는 거야. 그걸 뭐라고 한다? 장면의 극대화. 시작. 장면의 극대화. 그러면 주로 어디냐면 여기야. 판소리나 판소리계 소설이야. 판소리계 소설 중에 가장 유명한 게 뭡니까? 홍보전 혹은 놀보전, 그 다음 춘향전. 근데 춘향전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너희는 원래 아까 얘기했던 엽전, 공방전 있지. 그건 가전체 소설이야. 그리고 춘향전은 판소리계 소설이야. 얘들아, 다른 거야. 시작. 가전체 소설과 판소리계 소설 달라. 선생님, 왜 춘향전은 가전체가 아니에요? 사물을 의인화한 게 아니잖아. 얘는 사람이잖아. 아까 왜 공방전은 가전체 소설이에요? 그건 엽전을 의인화했으니까 가전체 소설이야. 알겠지? 둘 다 인물처럼 보이지만. 그 다음 이런 거에 뭐가 일어난다? 장면의 극대화가 일어난다. 그러면 읽어보자. 이게 왜 장면 극대화니? 놀보 심사를 볼짝 시면 초상난 집에서 춤추고 불 붙는데 부채질하고 해설한데 개잡고 엉매하게 나쁜 집 이거 다 뭐야 이거 다.
놀부 나쁜 심보를 극대화해서 놀부가 되게 나쁜 놈이다라는 것도 알려주고 그리고 재미를 느끼게 하는, 자, 이런 형식을 뭐라고 한다? 장면의 극대화 장면이다 하고, 그러면 얘는 사건 전개 속도가 빨라들여 느릴 수밖에 없는 거지. 아, 이걸 뭐라고 한다? 장면의 극대화다. 그리고 열거는 맞지. 그리고 대꾸도 맞겠지. 비슷하잖아, 문장 구조가. 자, 이런 문체를 뭐라고 한다? 확장적 문체. 만약에 이런 단어 나오면 또 헷갈리잖아. 위 작품 여기 봐봐. A 부분은 확장적 문체를 사용하여 이렇게 나가면 확장적 문체가 뭐지? 아, 이게 대꾸나 열거를 하면 확장되는 문체구나 라는 뜻인 거지. 근데 이건 장면의 극대화구나. 근데 얘는 판소리계 소설이구나. 됐습니까? 야, 늙은 영감 덜미 잡기 뭐 이런 나쁜 새끼가 어딨어. 늙은 새끼, 늙은이서 아주 나쁜 거에 아이벤 계집 배차. 이거 거의 징역 20년감이야 이거. 징역 20년감이야 이거. 야, 니네 봤냐? 알겠지? 어. 자, 잠깐 여기까지 하고 쉬었다 할게요.